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똑거생활입니다. 오늘은 소주 한잔 할 거예요. 자, 보이시나요? 하얗게 서리킨 거? 냉동실에 넣어놨었어요. 잘했죠? 자, 식지 말으라고 야무지게 통에 넣고, 그 다음에 제 술 따라주는 친구 이제 아시죠? 보신 분들은 또 하고, 자, 소주 안 갖고 왔다. 가장 중요한 거. 짜자잔. 히히히. 자, 엄청 배가 고프지만 한 잔 먼저 먹어야겠죠. 아, 진짜 시원하겠다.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맛있는 저녁 드세요. 짠. 아, 시원해. 아, 시원해, 시원해, 시원해. 오늘은 제가 이렇게 그 포장마차 분위기를 좀 내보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희 집에 이 분식점 그릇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그릇에 한번 차려봤어요. 그리고 조명도 새벽 포장마차 느낌? 오늘 메뉴는 돼지 갈비구이하고 김치 콩나물국, 그 다음에 계란찜, 그리고 야채랑 모르코크로코키. 그래요. 맛있겠죠? 일단 배고프니까 한 쌈 먼저 먹고요. 저는 이 깻잎 2장은 싸야 돼요. 촉촉 젖은 걸로다가. 아, 맛있겠다. 침 넘어가. 아, 저는 마늘은 꼭 있어야 돼요. 마늘은. 마늘 한번 넣어주고, 이렇게 해서, 아우, 맛있다. 맛있다, 맛있다. <coughs> 와, 이거 되게 얼큰하다. 아우. 자, 한 쌈 더. 요거는 알배추. 알배추가 쪼까맣게 남은 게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한번 먹어보려고. 알배추랑은 또 이렇게 하면, 마늘은 당연하죠. 그러면은 이렇게 귀엽게 요런 그림이 나와요. 귀엽죠? <laughs> 맛있겠다. 계란찜. 좀 식었다. 그래도 맛있어.
아, 오늘은 엄청 안 춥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오늘은 일할 때 창문 열어놓고 일했어요. 뭐지? 우리 까치 털인가 보다. 창문 열어놓고 일하니까 시원한 바람이 불면서 딱 좋은 거예요. 당연히 보일러는 안 켰죠. 보일러 켜고 창문 열어놓으면 혼나야 돼요. <laughs> 짠! 아, 이거 김치 콩나물국 맛있다. 깻잎 두 장에다가 이 식탁 조명이 조금 약간 맛이 갈라 그러는지 자꾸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해요. 그래서 아마 오늘 좀 그럴 거예요. <laughs> 또 조명 탓이라는 거. 너무 맛있어. 배고프니까 말을 안 하게 되네. 오늘 진짜 배고팠어요. 물론 지금 8시거든요? 이 시간대쯤 되면 배고프긴 하지 당연히. 아, 이게 김치 콩나물국인데요. 제가 끓인 거 당연히 아니고요. 전 요리를 하지도 못하지만 하지도 않아요. 대기업이 만들어 주시거나 전문가가 만들어서 전문가가 배달해 주시거나 <laughs> 둘 중에 하나. 근데 이 김치 콩나물국이 미식인가요? 미식? 뭐 그런 브랜드인데 <clears throat> 맛있어요. 그래서 몇 번 사 먹어봤어요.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. 물론 이거 제 경우인데 양이 좀 작아요. 그래서 이것도 두 봉지 한 거예요. 그냥 밥 먹을 때 먹을 땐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술안주 겸 먹을 때는 한 봉지로는 작을 것 같더라고. 두 봉지 먹어야 돼요. 아, 오늘 제가 말을 덜하죠? 아닌가? 말을 덜하는 게 아니라 배고파서 힘이 없어서 그래요. 오늘 이상하게 바쁜 날이었거든요.
맛있다. 그 양념구이는 단짠단짠이잖아요. 근데 간이 세지가 않네. 너무 달지도 않고 너무 짜지도 않아요. 딱 맛있다. 이건 마늘 된장 찍어서 같이 먹기 정말 괜찮은 맛인 것 같아요. 이제 짠도 안 하고 막 먹어. 배고파서 그래요. 여러분도 뭐 드세요? 드셨으려나? 언제 보실지 모르겠지만. 여기다 싸가지고. 오이를 깜빡했네. 오이. 상큼해. <laughs> 짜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상큼해. 어떡해. 아, 이제 조금 정신이 돌아왔어요. 아까 너무 배가 고팠거든요. 자, 요번 짠은 좀 제가 정신을 차렸으니까 짠을 할게요. 짠! 아, 요번에는 요 양념갈비를 잘 국물에 묻혀가지고 김치랑 한번 먹어보려고요. 이게 양념갈비가 많이 안 짜서 김치랑 먹어도 될 것 같아. 이렇게 김치랑 맛있겠죠? 근데 양념갈비는 그냥 마늘이랑 먹는 게 맛있다. 김치는 그냥 삼겹살구이, 양념 아니고 그냥 삼겹살구이랑 먹으면 맛있는데, 계란찜. 아휴, 제 친구 이제 보내줄 때가 됐나봐요. 자꾸 꺼져. 수고했다, 친구야. 새 친구 드릴란다. 짠. 아우. <laughs> 맛있다.
아우, 또 깻잎을, 제가 또 깻잎을 그렇게 좋아해요. 너무 커. 크면 큰 대로 먹으면 되지. 제가 입이 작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너무 많이 먹을 수가 있어요. <laughs> 아유, 또 좋네. 좋다. 맨날 좋다는 소리예요, 그쵸? 좋으니까. 일 끝나고 이렇게 8시 넘어서 이렇게 한잔 하면서 저녁 먹는 거 행복하다. 자, 한 잔 더 먹고. 별로 안 남았을 것 같은데. <laughs> 짠. 아. 아니, 뭐 했다고. 벌써 26년 2월이 되고요. 다다음 주인가? 하면은 구정이고요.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. 친구들이랑 여행 가려고 계획 잡았을 때는 아, 여행 간다 이랬다가 벌써 여행 갔다 온 게 추억이 돼버렸고. 어머, 어머, 이거 빠져야 되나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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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야겠다. 큰일 날 뻔. 오! 아, 막잔 이렇게 애매! 막잔 아니에요. 오해 마시고. 새거 새거 새로 새로. 이름 참 잘 지었다, 어떻게 보면. 새로. 새로 시작. 새로 먹자. 손 시려. 김치냉장고에 넣어놨어가지고 아주 적당한 온도로 시원해요. 첫 잔은 무조건 시원할 때 먹어야 돼. 짠! 아, 짠! 아, 저희가 그냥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일주일에 한두 번쯤은 이렇게 술을 먹는데, 그래서 그냥 어차피 먹는 김에 영상을 찍어보자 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한 건데, 혹시 영상이 보시는 취미에 맞으시다면 이 시점에서 구독자 몇 분인지 아세요? 이 소중한 구독자분들이 몇 분이냐? 잠깐만요. 자, 지금 이 시간 <gasps> 슬기로운 똑거생활 구독자 무려 49명이세요. <laughs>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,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, 댓글 달아주신 분들 얼마나 감사하게요. 아, 재미지다. <laughs> 여러분도 이 영상 보시는 시간이 제일 편안한 시간이시기를 바랍니다. 자, 드셔요. 아, 참. 맛있다. 아우! 아우! 일단 따로 먹어. 썩는 것도 괜찮아. 야채는 다 먹어야 돼요. 막잔. <laughs> 자, 오늘도 막잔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엄마 마지막 인사하는데. <laughs> 코 자다 이제 나와서 양하는 거예요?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누구 새끼야 이거? <laughs> 아가. 자, 오늘도 막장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, 내일도 기분 좋은 날 되세요. 짠!